지난달 무역수지가 두 달 연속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이런 추세라면 경상수지 적자에 재정수지 적자까지 겹치는 이른바 쌍둥이 적자가 될지 모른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원자재값 급등 속에 수입액 규모가 더 가파르게 늘면서 무역수지는 지난달에 이어 또다시 적자를 면치 못했는데, 문제는 무역수지 적자가 계속되면서 경상수지 흑자 규모가 더 줄어들 가능성이 커졌다는 겁니다. 올해 재정수지가 이미 70조 원 넘는 적자가 예상되는 상황으로 자칫 경상수지와 재정수지 모두 적자를 내는 이른바 쌍둥이 적자를 볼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 배경입니다. 쌍둥이 적자가 현실화된다면 1997년 국제통화기금 IMF 외환위기 이후 25년 만에 일이 됩니다. 쌍둥이 적자는 그 나라에 대한 대외 신용도가 떨어지는 것이고, 경상수지 쪽에서는 외환보유고가 줄어든다는 이런 신호가 나오게 돼서 환율시장도 상당히 불안해지고 급등하게 됩니다. 특히 세계 경제가 침체 국면에 빠질 수 있다는 우려가 큰 상황에서 고물가 저성장의 이른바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대비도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역수지 적자는 교역으로 먹고 사는 한국 경제의 최대 위기 신호인데요. 1997년 외환위기의 근본 원인도 누적됐던 무역적자였습니다. 그나마 당시 위기를 빨리 벗어날 수 있었던 것은 탄탄한 재정의 뒷받침 덕분이었습니다. 그때 GDP 대비 국가 채무 비율은 11.4%에 그쳐 막대한 공적자금 투입이 가능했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학내은 주요 35개 선진국 가운데 경제 규모 대비 국가 채무 증가 속도가 가장 빠르게 증가하고 있고 나라 빚이 사상 처음 1000조 원 벽을 넘게 됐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가 장기화하고 글로벌 인플레이션의 공급망 교란이 가중하면서 세계 경제는 다시 뒷걸음치고 있어 우리 교역과 경제 환경도 갈수록 나빠지게 됩니다. 무역수지 적자 기조가 호전될 전망은 어두워지고 재정 건전성까지 악화 편성인데, 쌍둥이 적자는 우리 경제를 가장 위험한 상황으로 몰고 갈 우려 위기가 큽니다.